아, 우리는 지방을 다 돌았어.
응.
그냥 엄마 아빠랑 같이 언니랑 아니지, 엄마 아빠 언니 2명 랜덤이에요.
근데 엄마 아빠랑 너랑만 가는 거잖아. 아, 언니로. 아우, 너무 좋겠네.
언니가 4명이니까 대신 조건이 있어.
응.
싸울 일이 무조건 있어요.
응.
그럴 때는 서로 찌르기.
하고 싶은 말이 엄마 아빠한테 잔소리 하고 싶을 때마다
아, 그거 하지 마. 그러면 꾹 찔러.
미리 미리 막기, 미리 차단.
찌르면 무조건 멈추기. 무조건 멈추기야. 그래서 다리를 찌르든지 이렇게 찌르면 무조건 멈춰야 돼.
맞아, 저렇게.
필요해, 필요해.
그게 처음에 했는데 잘 안 돼요.
음.
어떻게 하면 쿡 찌르면 왜 찔러? 내가 못할 말 했어?
어떻게 불안해.
<laughs> 맞잖아! 찌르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그러면 또 이제 찌른 사람이랑 싸운다고, 찌른 사람이랑.
이거 하면 안 하기로 했잖아. 뭘 안 하기로 해? 이거 이래야지. 처음에는 한 1, 2년은 처음에 이걸 찔러도 잘 조절이 안 됐어.
적응 기간이 있는 거야, 적응 기간이 필요해.
적응 기간이. 근데 한 1, 2년 정도 지나니까 찌르면 그래서 한번 침을 꿀꺽 삼키면서
그래. 왜냐면 갔다 오고 나서 마음이 많이 아프니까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속상한 거 아니까.
왜냐면 결국은 후회하거든, 싸우고
이제는 그게
그러니까.
나면.
맞아, 맞아.
정착이 됐어. 그래서 이제는 여행뿐만이 아니고 그냥 집에서 막 얘기하다가 아니 그때 아빠가 그랬잖아.
응.
쿡 찌르면 뭐 좀 먹을래? 식혜 좀 먹을래? 하면서
바로 화제를 전환시켜가지고.
맞아.
그게 룰이야. 쿡 찌르면.
맞아. 그것도 방법이야.
현명하다. 저는 작년인가에 엄마가 이제 여수를 한번 가보고 싶다고 그러셔가지고 아빠랑 이제 셋이 이제 KTX 타고 갔어요.
어.
근데 그냥 싸우게 된 원인도 모르겠는데 그냥 네, 그래서 그냥 저는 근처에 뭐 맛집 이런 거 검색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화가 그 자네는 그 말투가 그게 문제네.
가족은 원인을 몰라. 1년 지나면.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자네는 그 말투가 그게 문제네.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누가 아빠가 엄마한테 자네는 그 말투가 문제네.
아빠가 엄마한테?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이게 무슨 아니 기승전결이 없고 갑자기 한 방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저도
한 방에 한 방에. 아버지가 매칭이 많았네.
어.
똑같이 저희 선배님처럼 이제 꼬집었어요. 이제 엄마를 이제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근데 감각이 없으신 분처럼 <laughs> 내가 이렇게 꼬집었는데 할 말씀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안 멈추고.
조절이 안 돼. 그 조절이 안 돼.
그래가지고 너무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이제 근데 저는 자식이 저 혼자이기 때문에 약간 저만 또 스킬이 있어요. 여기 가서 이런 얘기하고 여기 가서 얘기해서 이렇게 해서 다 맞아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울었어.
아이고, 그렇구나.
눈물이 나가지고 그냥 나 서울 갈래 이러니까는 그때 엄마 아빠가 괜찮아. 우린 괜찮아. 뭐 먹을까? 아가 뭐 먹을래?
야, 무남독녀 스킬이다. 무남독녀 스킬.
그치, 야, 이거는 진짜 무남동녀 스킬이다.
이건 진짜 무남독녀 스킬이다.
우리는 이제 딸 다섯이니까 한 명이 울면 저 또 쳐 울고 앉아있어, 저거 또.
안 통해, 안 통해.
쳐 울고 저 왜 우는 거야, 저?
안 통해.
아니 이게.
안 먹혀. 그러니까 바로 왜 저야? 막 이러면서 또.